최진호 교수입니다. 최진호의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은 콩고물의 완장을 차셨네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신문 제목입니다. 가수 안치환 씨의 신곡서 진보 권력을 비판했다는 내용입니다. 물론 노래로 비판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사진은 안치환 가수가 노무현 대통령 2009년에 돌아가셨죠. 그때 이제 봉하마을로 가기 위해서 서울시청에서 노제를 지낼 때 초청돼 가지고 노래를 부를 때의 사진입니다. 아주 굉장히 우울한 그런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촛불 집회 할 때도 초청돼 노래를 부를 정도로 상당히 진보 진영하고는 관계가 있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7일이 어제죠. 어제 디지털 싱글의 아이러니를 통해서 자유 외치다 권력 탐하는 진보주의자들을 비판했습니다. 물론 노래를 비판한 거죠. 그렇죠? 아이러니 하는 게. 그러니까 찬사의 형식을 빌려서 전달되는 모욕이다. 얼른 들을 때는 찬사 같은데 다 듣고 나면 이거 모욕이다. 이런 형태입니다. 아이러니 참 제목 참 좋습니다. 일푼의 깜냥도 아닌 것이 눈 어두운 권력에 알랑대니 콩고물의 완장을 차셨네. 진보의 힘으로 자신을 키웠다네. 아이러니 왜 이러니 죽서서 개줬니? 아이러니 다 이러니 다를 게 없지 않은가 이렇게 하면서 꺼져라 기회주의자여 이렇게 질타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운율이 보면 아이러니 왜 이러니 아이러니 다 이러니 참 재밌게 쓰고 필력도 대단하다는 생각이 됩니다. 원래 작사가는 바로 시인입니다. 그렇죠? 내가 지금 시 쓰는 걸 강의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 주제가 입니다. 바로 시는 이런 노래 가사이기 때문에 노래다. 그렇게 해서 한 주제를 강의한 적이 있습니다. 가수 안치환 씨는 7일 공개한 신곡 아이러니에서 진보 권력을 향해 일침을 날렸습니다. 기득권을 조롱하고 자유해방을 외치던 이들이 권력을 가지게 되면서 그에 중독된 것을 비판했습니다.
끼리끼리 모여 환장의 춤추네. 사구려 천지 자뻑어 잔치뿐. 자뻑은 자기 스스로 대단하다고 하는 그런 인간들의 잔치일 뿐이다. 중독은 달콤해서 멈출 수가 없어 쩔어 사시네. 서글픈 관종이여. 관종은 관의 종이란 말이죠. 자, 대단한 그런 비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끼리끼리 모여 환장의 춤추네. 사구려 천지 자뻑어 잔치일 뿐. 중독은 달콤해서 멈출 수가 없어. 그래서 쩔어 사시네. 서글픈 관종이여. 이렇게 질타를 하고 있습니다. 음반 속에서 세월은 흘렀고 우리들의 낯은 두꺼워졌다. 어떤 순수는 무디어졌고 음흉해졌다. 밥벌이라는 숭고함에 덮개죠. 이건 덮개라는 그의 속어입니다. 예, 덮개니까 무게에 눌리겠죠. 숭고함에 덮개에 눌러서 수치심까지 마비됐네요. 참 대단한 이런 필력입니다. 권력은 탐하는 자의 것이지만 너무 뻔뻔하다. 시민의 힘, 진보의 힘은 누굴 위한 것인가라고 질타를 했습니다. 다시 콩고물의 완장을 차셨네. 꺼져라 기회주의자. 이렇게 한 번 더 강하게 질타를 하고 있습니다. 386 민주화 세대를 대표하는 가수 안치환이, 자, 386 세대죠. 386 세대 대부분 다 지금 독차지할 정도로 많습니다. 그래서 신곡 아이러니를 통해서 정치 권력을 쥔 이들을 기회주의자라고 통렬히 비판하고 있습니다. 정치인들요, 참 힘들지만은 대단한 사람들이 모이더라 보니까 1984년 연세대 재학 시절부터 가수 활동을 해온 그는 광야에서 소라 푸르른 소라 이런 쪽의 민중가요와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내가 만일 등 수많은 히트곡을 발표를 했습니다. 안치환은 조선일보 전화통화에서 지금 시민의 힘, 진보의 힘의 결과로 얻어진 과실을 위선자들이 맛있게 잘 또 따먹고 있다. <laughs> 이거는 뭐 굉장히 전체에 대한 질타입니다. 그렇죠? 시민의 힘, 진보의 힘의 결과로 얻어진 과실을 이 위선자들이 맛있게 잘 또 따먹고 있다. 참 부끄러운 현실입니다. 전체 시민과 세상을 바꾸고자 했던 사람들의 피, 땀, 노력이 그들에게 돌아가고 있지 않다.
실제 땀, 피, 노력 이런 거 했던 사람들은 안 돌아가고 거기에 위선자들 돌아가고 있다는 얘기죠. 알랑거리는 그 인간들에 돌아가고 있다. 그는 위선자들에 대해서 세상 가장 잘 사는 사람들, 자신의 이익을 위해 행동하고 실행에 옮기는 자들, 똥파리 같은 자들이라고 정의하면서 질타하고 있네요. 그렇죠? 이건 노래가 아닙니다. 그들이 권력과 만났을 때 얼마나 세상이 비참해질 수 있는지 알 수가 있다고 이렇게 강하게 질타하고 있습니다. 세상 가장 잘 사는 사람들, 누가? 위선자가. 자신의 이익을 위해 행동하고 실행에 옮기는 자들, 똥파리 같은 자들이라고 정의하면서 그들이 권력과 만났을 때 얼마나 세상이 비참해질 수 있는지 알 수 있다고 이렇게 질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신곡을 쓰게 된 동기를 묻자 그런 거 없다. 주변 인물들에 대한 구체적인 해석의 폭을 제한하지 말아달라 이렇게 주문하면서 노래는 듣는 사람의 몫이다. 들어봐라. 그런 얘기죠. 진영 노래를 떠나서 내가 생각할 때 잘못한 것은 잘못한 것이고 옳은 것은 옳다고 말을 하는 것이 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기 하는 얘기는 잘못된 건 잘못된 게 옳은 건 옳다. 이런 걸 지금 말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또 네 편 내 편을 가르는 것이 아니라 객관적인 시점과 관점으로 현재를 바라보고자 했다. 이렇게 했습니다. 난 진짜 적은 어느 편에 있기보다는 양심과 정의의 밖에 있다고 믿는다. 이렇게 고 김남주 시인과 일화에서, 김남주 시인은 유명한 여성 시인이죠. 좀 지금 돌아가시는 건 알았는데 이렇게 빨리 돌아가시는 건 몰랐네요. 김남주 시인은 민주화와 인간 해방을 위해 힘쓰시다가 췌장암 돌아가신 분이다. 췌장은 참 진찰하기 상당히 어려운 곳이 있습니다. 췌장이. 그래서 잘 못 돌아가시는데 그분의 시 자유라는 시를 노래를 만든 적이 있다. 그렇죠. 진짜 김남주 씨는 정말 진짜 문필가입니다. 그렇죠. 너무 욕을 하고 하기 때문에 왜 우리 편에, 그러니까 자유라는 걸 시를 이제 시를 허가를 받아가지고 작곡을 해서 노래를 불렀는데 이 노래를 부를 그 안에 시를 안 봤습니다만은 왜 우리 편을 비판하는 노래를 부르느냐? 이게 참 미안하죠. 지금 이 이 시인은 지금 뭡니까? 옳으면 옳고 그러다 이걸 얘기하려고 하는데, 왜 우리 편을 비판하느냐? 그 안에 그런 게 있는 모양입니다. 왜 그런 노래를 부르느냐? 그 말을 이제 선생님한테 얘기를 했더니 <laughs> 그 노래를 듣고 부끄러워해야 할 사람은 부끄러워해야 한다. 참 문필가 답죠. 그런 얘기입니다. 신곡도 그 노래 연장선에 있기 때문이다. 노래 자유에 대해서 저 김남 씨죠. 자유여, 해방이여, 통일이여 외치며 속으론 제 이속만 차리네. 이렇게 얘기한 사람 많다 이 말이죠. 이건 자기 스스로 지금 반성하는 게입니다. 자기가 이런 노래를, 또 자유하는 노래를 부르는데 사람들은, 일반 사람들은 맨날 겉으로는 소리 높여 자유여, 해방이여, 통일이여 이래 외치면서 속으로는 제 입속만 차리네. 이런 소리를 들었다는 얘기죠. 이걸 그대로 참 바로 이렇게 할 수 있는 용기, 대단한 용기입니다. 그렇죠? 참 대단한 작사가고 그 다음에 대단한 이런 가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분이 보는 관점에서 세상을 정말로 옳으면 옳고 그르면 그르다 이렇게 하는 것이 자기 생각이다. 그래서 그렇게 지금 오늘 얘기를 한다. 그러니까 노래니까, 노래 말이니까. 그래서 어떻게 생각을 하냐. 노래 들어봐라. 아주 참 솔직, 담백, 정확, 정직합니다. 좋은 글 소개해서 가수 이렇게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좋은 노래도 많이 부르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